네, 제 치앙마이 때부터 조카뻘 처음에 여행업 들어오면서 제가 애기 가이드 때서부터 교육을 저한테 한 두 번, 세 번 같이 따라 나갔던 우리 윤땡땡 결혼식이라서 라미하고 라미 엄마하고 둘은 꽃단장 했고요. 저는 꽃단장도 못하고 왔습니다. 어, 여기 메콩 레스토랑이라고, 어우, 주차장도 아주 좋고요. 어우, 저 시내 여행자 거리 그쪽 메콩이 아니라서 캠콩 쪽이 아니라서 너무 좋습니다. 한국인들이 라오스 여성이랑 결혼할 때는 이렇게 이제 그 전날 막 잔치들을 하고요. 예식날 이런 데서는 또 좀 한가합니다. 아유, 우리 혜민이 잘생겼네. 세타티락 대왕처럼 강하고 번성하는 가문을 이루세요. 파웅음 대왕처럼 가문의 원조를 이루세요. 잘생겼죠? 사진이 좀 아주 좀 인, 저 인물이 체격이 있게 나왔어요. 사실은 조금 좀 말랐는데 많은 분들이 와 계십니다. 사바이디 신랑. 오, 광렬이 왔구나. 어.
네, 그러니까 얼른 앉으셔서 말씀해 주세요.
네, 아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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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많이 못 넣었어. 요새 알지? 성, 성수기 때 가지고 응, 이쁘다.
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, 아니야, 아니야.
네, 고맙습니다.
시원하고 좋네, 아주. 어, 오래간만이야. 어, 어. 우리 딸내미. 라오스 태국 여성들은 어떤 경조사가 있어서 갈 때는요, 의상에 굉장히 신경을 씁니다. 전통 의상 아니면 양장 산뜻하게, 그리고 헤어스타일도 집에서 있을 때하고는 좀 다르게 예쁘게 단장을 하고, 행사장에 가보면 다들 아름다움을 이렇게 나타냅니다. 은은한, 막 한국처럼 요란하지 않아요. 뭐 미국이나 유럽 사람들처럼 막 노출이 심하진 않지만 은은한 멋이 잔잔한 그 침묵하는 것 같으면서도 내 아름다움은 표현하는 그게 라오스 여성들의 그 특징인 것 같습니다. 예, 라미 엄마도 지금 머리 고데기로 이렇게 말고 있습니다. 전 따라와가지고 꺼다는 보리자루처럼 앉아있고, 이제 라미는 학교 갔다 와서 땀이 많이 나서 라미는 이제 머리만 감겨가지고 드레스 입혀서 이제 예식장으로 떠날 생각입니다. 오늘 예식하는 장면 보셨잖아요. 비용이 꽤 들어갑니다. 메콩 레스토랑 기준했을 때. 뭐 레스토랑 값은 한국보다 조금 저렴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뭐 라오스라고 그래서 그게 뭐 헐값이 아니라는 거 꼭 염두에 두시고요. 제가 오늘 신랑한테 은근히 물어봤어요. 지참금은 얼마나 줬어? 그랬더니 아, 비밀입니다. 어, 맞아요. 그거는 프라이버시 비밀입니다. 개인이 지켜야 할 자기만 알고 있는 집안의 문제죠. 한국에서 부모님들도 오셨어요. 그런데 그 지참금 신소시라는 게 지금 오늘 결혼한 그 신랑은 나이가 젊어요. 사십 대입니다. 사십 대인데 신부도 나이는 조금 이십 대 후반 됐습니다. 어, 또 자기들끼리 만난 거예요. 누가 도와줘서 만난 게 아니라 같은 동일한 업종에 있으면서 이제 연애가 된 겁니다. 소개한 사람도 없고 뭐 연결해 준 사람도 없고 국제결혼업체가 개입되지도 않았는데 의외로 비용이 많이 들어갔다는 이야기를 하더, 하더라고요. 그 부분에 이해를 못 하시는 분이 계세요. 어, 지참금을 왜 줘요? 그 결혼하면 처갓집에 뭐하러 한 달에 돈 얼마씩 줍니까? 라고 반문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. 이 라오스의 문화 자체가 여성이 모계사회 중심 여성의 경제력으로 가정의 생활이 영위가 되고 국가의 수익도 여성들이 벌어서 가지고 오는 게 많은 사회거든요. 인도 같은 그런 무슬림 사회가 아니에요. 인도는 여성들이 일을 거의 못합니다. 남자들이 하고 여자들을 먹여 살리죠. 그래서 인도는 남자가 지참금을 여성 집안으로부터 받아와요. 한국 남성들이 인도 여성과 결혼하면 돈을 아마 인도 그 처갓집에서 줄 수도 있습니다.
그런데 가끔 국제결혼업체, 이 라오스 유튜브의 국제결혼이라고 영상을 치면 아주 뭐 한두 군데 업체가 그 영상의 콘텐츠를 다 석권을 했어요. 채널을 뭐 열 개씩 운영하면서 매일 영상을 올려대고, 뭐 한국의 구청에 등록한 거 등록업체다, 뭐 합법업체다, 뭐 우리는 뭐 나이든 신랑은 뭐 받지 않는다, 우리는 뭐 라오스 업소 여성은 절대로 추천하지 않는다, 뭐 돈 많이 달라는 지참금 천 불 이상 달라 그러면 전부 커팅한다, 뭐 기숙사에서 한국어 공부시키는데 공부 잘 못하고 자꾸 외출하고 남자관계 복잡하면 신부 리스트에서 지워버린다, 뭐 이런 이야기 하면서 믿음을 주면서 한국에 국제결혼을 원하는 그 컨텐츠만 보는 분들의 베드로가 바다에 그물 던지듯이 국제결혼업체의 베드로들이에요, 그분들이. 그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지참금 천불이라고 <laughs> 얘기하거든요. 정말 현실 가능성 일도 없는 이야기입니다. 아니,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어느 라오스의 부모가 외국 남성하고 결혼시키면서 어쩌면 한국 갈 수도 있고 나이 차이도 좀 나는데 또는 많이 나는데 돈 천불이면 백오십만 원입니다. 라오스에 돈 있는 사람들은 백오십만 원이요. 백오십만 원 이틀 그냥 일행들 모아서 밥값하고 회식하고 술값으로 쓰는 비용이에요. 있는 사람들한테는. 없는 사람들한테 백오십만 원이라는 금액이 큰 금액이지만 평생 어려운 환경 속에서 공부시키고 이제 우리 가정의 생계를 책임진, 제일 책임을 질 내 딸이 어, 외국인과 결혼해서 한국을 간다든지 우리 집안의 경제에 보탬이 안 된다 하는데 일정한 금액은 받는다는 문화가 있습니다. 여기. 그것이 제가 어림잡아 봤을 때 오늘 같은 결혼식에서는요, 아마 돈 지참금하고 예식 비용하고 음식대, 그런 음식값이라든지 웨딩 이벤트 비용이라든지 오늘 그런 잔치하는 비용을 신부집에서 내는 게 아니거든요. 신랑집에서 내요. 대강 얼마가 들어갈 것 같아요? 오늘 다녀온 신랑 집에 대해서는 제가 그 개인의 어떤 비밀스러운 부분이 있으니까 제 추측으로 얘기할 수는 없어요. 다른 사람들을 예를 들었을 때를 예, 이야기를 제가 영상에 몇 번 했지만 최하 지참금으로 가는 것만 해도 최하 서민집이 칠천 불 얘기하더라고요. 칠천 불. 최하가. 칠천 불에 끝나는 게 아니라 예식 비용, 잔치를 동네에서 하루 하느냐 이틀 하느냐 삼 일 하느냐에 따라서 액수는 늘어날 수도 있으며, 폐물 비용, 금값, 반지, 목걸이, 팔찌, 때에 따라서 시계, 또 일가 친척의 간단한, 간단한 뭐 그 성의 표시, 이런 거로 했을 때요, 거의 적게 잡았을 때 신섭 플러스 예식 비용 해서 잔치 비용까지 해서 만 이천 불에서 만 오천 불 정도가 들어가는 게 라오스의 국제결혼 시세입니다. 그런데 국제결혼업자들이 자기들은 뭐 이천이백만 원, 이천오백만 원까지만 받는다? 거기서 남기는 금액에서 신부 집에 적당히 지참금을 준다는 계산이 제 머릿속으로는 그려지거든요. 그래서 국제결혼 컨텐츠를 보시고 업체를 선정해서 결혼을 하실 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이해를 하시고 그 이후에 진행되는 것은 문서화 해놓는 것이 좋습니다. 이 나라의 지참금 문화를 천불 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라오스 대통령도 라오스 총리도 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. 그런데 지참금 처음부터 만 이천 불, 만 오천 불 예식 비용 이렇게 듭니다 하면 안 올 거잖아요. 한국에서 신랑들이. 오게끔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예식 비용 뭐 처음에 계약금 몇백만 원, 중도금, 예식 진행할 때 얼마, 뭐 신부 수업비, 교육비, 몇 달 동안 기초생활비 해서 이천이백에서 오백을, 이천오백을 넘기지 않는다고 하는데 지참금은 천불만 받습니다라는 건 그 금액 플러스해서 신부 집에 보낸다는 거죠. 그러니까 뭐든지 처음부터 오픈하고 시작하는 건가? 액수가 나중에 조금 추가가 될 수도 있지만 오픈하지 않고 어떤 틀을 짜놓고 비밀리에 진행하는 것은 좋은 결혼을 성사시킬 수 있는 퍼센테이지에서 떨어지는 거죠. 그리고 도대체 지참금이 얼마냐라는 거를 분명히 묻고 가고 알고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. 저는 국제결혼업체 전문가도 아니고요. 뭐 그쪽에 패널도 아닙니다. 저는 여행업자고 침향 판매업자고, 제가 유튜브 하면서 한 달 살기 오시는 분들 거기서 안내해드리고 거기서 뭐 투어도 발생하고 밤비행도 가시고 루앙프라방도 가고, 그 외에 비즈니스 건으로 개별 여행객들이 많이 오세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포함해서 해드리니까 서울 시내 패키지 여행사 요금보다 조금 비싸죠. 다 포함되니까. 여기 와서 추가로 별로 돈을 안 받지만. 그러나 몸의 혈관에 좋은 십오 년 전으로 돌아간 침향집은 꼭 가는 필수 조건을 저는 처음부터 밝히고 계약을 진행을 합니다. 왜? 드시면 정말 좋은 거고, 여행 비용만큼 돈이 들어서 그것을 드셨다면 앞으로 삼, 사십 년 더 건강하게 여행 다니실 수 있는 건강을 책임지는 것들이니까. 그래서 뭐든지 솔직하게 처음부터 오픈을 하고 진행을 한다는 얘기인데, 오늘 제가 예식을 다녀오면서 본인들이 스스로 연애해서 서로 사랑해서 결혼을 하는데도 그런 절차는 생략될 수도 없으며 무시될 수 없고 진행이 되는 사항인데, 그런 것을 부분을 확 축소시켜서 한국의 시청자님, 구독자님들, 신랑 되실 나이 되신 분들이 그것에 대해서 둔감하게 만들어서 고객을 유치하려고 한다는 것은 모순된 것이 아닌가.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드린 겁니다. 분명히 라오스고 태국이고 베트남이고 캄보디아고 필리핀이고 뭐 우즈베키스탄이고 몽골이고 다 존재하는 지참금입니다. 그것에 대해서 오픈하지 않고 틀 안에 짜서 시체말로 우리끼리 얘기할 때 왁구 짜서 왁구 짜서 자기네들끼리 한다고 진행한다고 눈 가리고 아웅한다고 해서 그 일에서 수익이 많이 발생하고 일은 에러가 나고 실제로 결혼하지 않을 여성이 신부로 둔갑해서 나오고 이런 것에 우리가 속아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댓글 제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라미가 자라가는데 엄청난 에너지가 됩니다. 감사합니다.